전문가님께서 치료비에 대해서 얼마 정도 드는지.
네네네. 어, 일단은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서 암 진- 치료비를 전체적으로 이제 비율을 따져봤을 때 수술비는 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요. 요즘에는 워낙 항암 치료비가 이제 트렌드화 되어 있다 보니까 육십 퍼센트를 육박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근데 비용이 어느 정도냐, 그럼 평균적으로.
굉장히 비싸죠?
네, 예전에 저희가 했던 기본적인 항암 치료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뭐 많이 들어봤자 일 년에 한 천만 원 남짓? 예, 많으면 뭐 이천만 원 정도가 평균적인 금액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번에 지금 최근에 많이 지금 시행되고 오고 있는 표적항암 치료 같은 경우에는 평균 월 아무리 못해도 오백만 원부터 한 달에.
음, 유방암이 그 정도 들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떤 암이냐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어, 뭐 이제 대장암도 꽤 금액이 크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위암, 흑색종, 뭐 이런 암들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천이백만 원 이상.
음, 네.
이게 일 년이 아니라 한 달에, 네, 월 평균 비용이 발생을 하다 보니, 저희가 예전에 고객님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때 암진단비는 일 년 평균 연봉 정도를 준비하면 된다, 뭐 이런 정도의 기본적인 기준을 안내를 해드렸었잖아요.
아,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치료 방법이 바뀌고 트렌드가 바뀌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하다. 암 걸리신 분들 두 명 중에 한 명은 요즘에 아무리 비싸도 비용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사실 사람을 살리는 게 중요한 거니까.
네네.
표적항암 치료 거의 대부분 받으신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가 안내해드렸던 요 암진단비 비용 가지고는 사실 택도 없다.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신설되기 시작한 게 표적항암 치료비 관련된 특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암진단금 일억 있는데 몇, 표적 항암 치료를 받으면 일 년이면 없어진대.
그렇죠.
그죠?
네네.
제가 이 비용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암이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맞죠.
그렇겠죠?
뭐, 뭐, 간암, 폐암, 대장, 위암, 뭐, 유방암, 그래서 뭐 발병이 많이 되는 질병들도 있는데, 이게 표적항암 치료제라는 것 자체가 표적이라는 게 어떤 특정한 세포를 표적해가지고 치료하던, 네, 네, 저격 같은 개념이긴 한데, 사실 이게 명확한 개념은 아니에요.
저격수. 음.
그러니까, 어, 표적이 있어야지 치료되는 표적항암 치료제가 있고, 표적이 없이도 뭐 주변 세포들이 표적, 그 암세포에 진입 못하게 해서 이제 말살시키는 뭐 요런 표적항암제들이 있다 보니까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뭐 대표적으로 유방암만 하더라도 지금 그 건보가 적용되는 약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아요.
네.
몇 종류가 있고, 폐암도 여러 종류가 있고, 그리고 표적항암 같은 경우에는 주사 치료도 있지만 이 보통은 약물 치료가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알약으로 먹는.
네네네.
네. 그래서 이게 보통은 이제 사이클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그 최다수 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일 회당 보통 뭐 사백에서 오백 정도 든다 라고 하는데, 이건 한 사이클을 얘기하거든요.
네네.
어, 한 사이클을 얘기하는데, 보통 유방암 같은 경우에 이, 이 퍼제타라는 이 약을 만약에 사백만 원 얘기해, 한 사이클에. 근데 이게 보통 필요한 사이클이 육 사이클 정도 되거든요.
네네.
완치까지 이제 가는 데에 보통, 그렇죠.
그럼 최소 여섯 번은 받아야 되는 거예요.
육 사이클. 그러면 이게 한 삼천만 원 돈 됩니다.
거의 이천팔백 가까이 넘게 들기 때문에 이게 거의 비용이 그 정도고요.
네, 네.
이거보다 더 좋다라는 뭐 캐사일라 같은 경우에는 한 사이클에 한 오백만 원 정도 해요. 근데 얘는 한 십이 점 팔 사이클, 그러니까 십삼 사이클 정도를 처방받아야 돼요.
어.
달에 한 번씩 해서 오백만 원씩. 네.
그쵸.
네.
그래서 이게 한 육천만 원 정도 됩니다.
돈 없으면 못 받는 거야.
그쵸. 이게, 이게 어떤 약이 좋냐 나쁘냐를 떠나서 약이 기본적으로 한번 치료받는데 한 삼천에서 한 육천, 칠천 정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비싸고요.
네.
그 다음에 의사들이 얘기하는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보통 완치되는데 일 년 정도 주기를 봐요.
네.
그런데 일 년 사이에 만약에 이게 면역이 생기면 약을 바꿔줘야 됩니다.
음.
이 약을. 뭐 운이 좋게 우리가 가장 저렴했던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에 있는 유방암 치료제로 내가 치료를 받고 있다가 갑자기 어느 날 이게 면역이 생겼어요.
그러면 쉽게 말해서 중간에 약을 바꾸면 생각했던 돈보다 훨씬 더 많이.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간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왜냐면 새로운 사이클로 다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럼 이거 안 받아야겠네.
아니, 그럴 수는 없죠.
아니, 좀 너무 비싸서 이거 어디, 어디 뭐.
그러니까 예전에 저희가 그 암진단금 삼천만 원 이게 권장입니다라고 기본, 네, 그쵸.
뭐 삼천에서 오천. 네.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그 이 표적항암 담보 나오기 전에는 일억까지도 올라갔어요.
근데 이 표적이 비급여 부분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의료보험에서 안 해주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이런 보험이 출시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지금 전문가님들도 얘기하는 의사님들, 의사님들이 얘기하는 가장 큰 이 사보험의 필요성에 대한 이 표적항암 치료 담보들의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핵심적인 이유가 뭐냐면, 어, 지금 표적항암제로 사용되고 있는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음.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만약에 표적항암제가 이게 건보에 적용되는 약을 쓰시면 전체 진료비 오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나머지는 건보에서 다 해줍니다. 근데 그 오 퍼센트도 비싸죠, 사실은.
음. 비싸죠.
네, 뭐 이게 한 칠천짜리 내가 받았다라고 하면 오 퍼센트면 거의 한 삼백오십, 뭐 칠천만 원 내는 거보다는 저렴하지만, 네, 삼백오십이 그렇게 적은 돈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의 표적항암 약물이 나와 있고 치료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건보가 되는 건 한 삼십 개 정도 수준이에요.
네. 음.
음, 나머지 열 개 정도는 비급여, 그러니까 급여가 되지 않는 항목이다 보니까 어, 이거는 건보 적용이 안 돼서 어떤 사람은 그 삼십 개 항목에 포함되는 것들로 치료가 가능하겠지만 면역이 생기면 약물을 바꿔줘야 됩니다.
네.
근데 이런 경우에 더 좋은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앞으로 이 표적항암 치료제가 표준 치료 방법으로 계속 권장되는 한 이 담보는 굉장히 필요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무조건, 무조건 가입해야 된다.
네.